아, 가볼까? 어? 뭐야 이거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렀어?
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사모장입니다. 자, 오늘 gta5 스티베어드의 파쿠르 암레이스 변신 레이스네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바로 가시죠. 이씨 스포츠. 이 차, 이 차 괜찮지. 나쁜 적은 없었어 여태. 이게 하필 변신 레이스라 여러분들이 진짜 그렇게 좋아하는 근접지뢰 못 갑니다.
아!
아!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지?
아,
너가
어? 이렇게 갔어? 어, 이렇게 갔는데? 에? 에? 아!
아, 죽었어.
에이씨! 어, 온다 온다! 새끼다 밀어!
Nope.
안 된다!
어. 아, 제발. 제발.
야, 야, 모장 형님 가자! 안 된다!
아!
안녕!
어? 어? 어, 뭐야 여기 아니야?
뭐 여기가 아니네?
어? 근데 여기로 가도 될 것 같은데?
어.
오는 거 떨어뜨려.
아.
어, 어.
이게 뭐야?
어. 어. 아.
어! 아 진짜.
어, 지나가.
여기 잘 가.
어.
안돼.
어, 뭐야?
어, 나 찍었어. 여기서 어디로 가? 그냥 쭉 직진? 아이씨. 아, 이 형이 따라가느라. 아, 이 형이 따라가는 게 아닌데. 아, 이 형이는 절대 따라가면 안 되는 존재야.
같은 주황색이라 그런가?
아! 으짜.
말벌.
어?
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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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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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구른다! 야, 람머스냐! 이게 약간 진짜 엄청 빠르다, 차가.
네, 왼쪽으로 가야 돼.
가,
그냥.
뭐하냐?
아니 왜?
아, 진짜 답답하다. 바나니 보고 있으면은.
아니 왜 좋은?
빨리 가!
안돼.
두고 보자는 사람 중에 무서운 사람 없더라.
주황색 다 없애버릴 거야.
이영이?
아, 네.
야, 이영아 조심해라.
아,
오케이, 심리적 압박감 성공.
내가 사라졌니?
아, 모장이 형 가시고.
오케이. 야, 뒤로 돌자 이제.
야, 티나 이거 어떡하냐?
에?
어떡하면 죽어야지.
이거 어떡해?
죽어야지.
지워봐 지워봐 망고를 유혹하네.
뒤로 뒤로.
아아아 아.
뒤로.
걸렸네.
아.
너네들이 안전할 것 같니? 너희들의 동맹이 영원할 것 같아? 영아! 아!
어, 아, 여기로 가면 떨어진다.
어, 여기서
어어어
이렇게 툭 하면은
형님 아, 왜 이래?
아, 안 가요.
안돼! 아야! 어, 죽어?
아,
안돼, 돌아가. 너가 올 자리 없어. 거기 당했어. 나 당했어. 거기 나 당했어. 알지, 나 당했어.
어쩌라고요?
이야!
어쩌라고요?
뒤로. 아! 야, 나와.
존나 빨리 왔네.
왜 그랬어요?
개자식아!
아, 비켜요.
아, 됐다. 아.
어.
아. 여기 뭐야?
어떻게 가요? 비켜줘야 가죠.
꼬리! 아, 어, 여기 어디?
됐어.
아, 너 뭐야? 아, 너 뭐야? 분신술 말 존나 안 들어.
아, 까비. <laughs> 형님, 그 위치요.
아, 진짜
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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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진짜.
지금 인정 터지네.
아싸.
갑니다.
아! 아, 착지를 못했네 이건.
살아갈 거야.
야야야 야야 야 야야 야, 이 개! 이씨 분신술 새끼가!
모장님.
어, 왜?
아직 못 맞겠다. 에이.
어, 형님 그 위치요.
어, 깜짝이야.
형님 그 위치요. 빨리.
분신술 새끼 망해라.
가야 돼. 안녕 영아.
아,
어, 나 안 닿는데 저기까지?
둘 다 나가. 둘 다 나가.
뭐야? 야, 분신술이 발랄이다.
비켜 좀.
아!
들어왔다.
어,
지금이야 밀어.
아, 뒤로 밀어, 뒤로 밀어, 뒤로 밀어. 뒤로 밀어, 뒤로 밀어.
야, 단둘이 강퇴해봐 얘들아. 아, 진짜 무기만 사용됐으면은 그냥 쌍 그냥 일단 같이 있는 바나니부터 조질 텐데. 오케이.
아니, 아니, 일로 가야 돼. 어디 가세요? <laughs> 일로 가야 돼. 길 따라가면 돼요.
와우.
이동하자, 이동!
이동,
어, 여기다, 파티.
이동 속으로
이동.
어, 뭐야, 이거.
파티.
어따, 레이스가 그냥 여기서부터인가 보다.
응, 안 돼?
응, 안 돼.
야.
<laughs> 어, 없네, 아무것도?
오씨.
반대, 아, 반대로 가는 거네.
이거 어, 여길로 가는 것 같은데? 여기 여기 사이?
맞네.
어, 밀지 마! 밀지 마!
어.
어, 밀지 마!
아!
<laughs> 어. 아, 아!
아!
<laughs> 예. 어, 죄송합니다. 어, 거기 사람 있었네.
어, 죄송합니다. 넌 뒤졌어.
아, 이거 어떡.
아, 빨리 가!
아, 좀 제발, 이 코코볼.
뭐야, 이 차는 또. 에?
야, 막아라!
에?
막아! 야, 아, 진짜.
<laughs> 다 피했죠? 뭐야, 이거.
얘 못 막았어, 나는.
우와! 어?
아,
오!
뭐야, 이, 뭐야, 이 쓸데없는 이런.
뭐야.
어, 뭐야, 이거? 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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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<laughs> 아니,
어, 뭐야, 이거.
우와!
야, 리얼 롤러코스터인데?
어! 야, 간수경 무지개 다리 눌렀어.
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우와! 어! 요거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데. 요렇게
그 엑셀 안 밟아도 되는 것 같아요.
가다가 여기 엑셀 뿜! 앙 뿜! 앙 뿜! 바로 들어가죠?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빨리 가야 돼. 그래야지 업보할 구간이 생기거든.
아, 저, 저희, 아, 이건 아니지. 형님. 아, 아, 같이, 우리
<laughs> 아!
짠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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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아!
뭐야, 쟤, 쟤 뭐야? 왜 저래? 아저씨, 저 갈게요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
야, 앞에. 개자식아.
<laughs> 아!
기다려봐.
아, 이거 넘어가시네. 아. 아, 너무 아쉽다. 죽였어야 되는데, 그냥.
아니, 아, 패드, 씨.
Hi.
아, 야, 진짜. 아, 뭔 소리가 했더니 여기 있었구나. 음.
아, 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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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먼저 가.
아,
아! 분신 반품이요.
이런 분신.
아, 아, 진짜 반복됐다.
반품.
아유.
아, 반품이요. 분신 안 받아요.
수고하세요.
이 새끼 그래놓고 뭐?
<laughs>
수고하세요?
아, 또 여기야?
너 어떡할라 그러니? 어? 어떡할라 그래?
어, 어, 어차피 내가 이기는데, 어차피 내가 이기는데, 아닌데, 내가 이기는데.
어, 갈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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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들어갔네.
<laughs>
아, 노잼.
어?
아, 노잼.
어떠나? 어우, 봐라.
어, 노잼.
어서 나 어떠나?
어, 모장 노잼.
야, 찌끼나.
에?
아, 이영이가 앞에 있구나. 아, 이영이 리...
아, 이 형이가 그냥 들어.
찌끼니가 조금만 더 빨랐으면은 아, 이영이 retire 시키고 개꿀잼 각 봤을 텐데.
아, 오늘은 아니.
아, 여러분 아무튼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하고 저는 다음 레이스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스비디비디보.